명빈아, 지금 이제 엄마가 명빈이가 자폐증이 있다 그래.
네.
자폐증.
네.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자폐증이 있으면 좀 고민이 많잖아. 우리 가족이. 그래서 엄마한테 설명을 조금 들을 거야. 한번 설명 좀 해주세요.
명빈이는 지금 지적장애하고 자폐 스펙트럼이 있는데 그 자폐는 중증은 아니고 이제 경증으로 사람들하고 눈을 마주치는 것도 가능하고 기본적인 대화도 가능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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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래서 심각한 자폐는 아니고 그냥 가벼운 자폐예요.
네,
예, 예.
네. 그러면은 이제 주변 사람들하고 소통 관계는 어떤가요?
기본적인 대화는 가능하지만 뭐 이제 지적 능력이 낮다 보니까 상황에 맞는 뭐 어떤 말이라든지 행동이라든지 이런 게 많이 떨어지고 원인과 결과에 대해서 연결해서 생각을 못 해요.
네, 네.
예.
아, 그러면은 이제 보통 이제 언어 장애에서는 좀 어느 정도 좀 될까요?
예.
언어 장애?
언어장애는 장애로 이렇게 판정 받아본 적은 없고 언어 치료를 다녀본 적은 있는데 말이 늦어가지고 언어 치료를 다니면서 이제 말이 많이 늘기는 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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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근데 여전히 지금도 혀가 잘 안 돌아가서 발음이 부정확하고 좀 혀 짧은 소리가 많이 나고요.
네, 네, 네. 아, 네.
예.
그러면 지금 이제 심각한 건 아니네요. 이제 자폐증이.
예.
네,
자폐증은 심각하지 않아요. 사람들하고 눈도 잘 마주치고 사람들도 많이 좋아하고 애교도 부리고 그래요.
네, 네.
예.
근데 이제 좀 내적으로의 어떤 그 역할이 이제 떨어지다 보니까 조금 이제 지장을 받는 거겠죠.
예. 예. 예, 예,
그죠? 그래서 지금 우리가 뇌가 건강해지는 거를 한 달아 볼 거예요.
예. 예.
자, 지금 또 좁쌀을 가지고 해볼 건데, 명빈이가 손을 줬을 때 이제 오른손 줘봐요. 여기. 자, 이렇게 엄마가 열심히 보세요. 자, 엄지하고 검지하고 나누면 이렇게 쏙 들어가는 자리가 있어요. 이 자리.
합곡?
네.
예.
엄마가 어떻게 알아, 합곡을?
체했을 때 합곡혈 누르면 좋대잖아요. <laughs>
합곡혈을 이렇게 붙여주세요.
음,
그리고 와, 엄마가 합곡이 그냥 나오네. 자, 이쪽도.
음, 음,
그리고 팔에서 팔꿈치 선이 있어요.
음, 음,
팔꿈치 선에서 명빈이 손가락 같다 그러면 뭐 한 두 개 정도 해도 되겠죠.
음,
근데 이제 보통은 이제 손가락 3개 정도를 말하거든요.
음,
요 정도를 지금 예, 수삼리라고 그래요.
음.
수삼리를 이제 수삼리하고 또 이쪽에 팔꿈치 선에서 지금 손등으로 쭉 올라가다 보면 이제 여기 팔꿈치 끝나는 이 자리. 그리고 지금 여기에서 곡지를 기준해서 위아래 이렇게 자기 손가락으로 이렇게 해서 여기는 수월이라고 그래. 이렇게 위아래를 이렇게 해주세요. 위아래를 이렇게. 오른쪽에서도 왼쪽에서도 이제 오른쪽 왼쪽 이제 이렇게 곡지를 이렇게 해주시고 또 이제 손 세 개 수삼리하고 또 수월이하고 이렇게 이게 곡지를 기준해서 하세요. 이렇게. 그리고 또 포인트가 된다 그러면은 이제 얼굴에서 눈썹과 눈썹 사이를 인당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인당이라는 자리를 이제 이렇게. 근데 이제 집에서 이제나 외출할 때는 살색으로 하면 좋겠죠. 이제 지금은 관리 차원에서 잘 보이라고 이렇게 이제 인당혈을 이렇게 들어갔어요. 그리고 심장에서 혈액이 이렇게 경동맥을 통해서 올라갈 때 깃볼 뒤에, 깃볼에서 앞 뒤로 이제 교차될 때 굉장히 중요해요. 깃볼 뒤에가 여기를 이제 예풍혈이라고 그러는데 예풍혈을 이렇게 그리고 이쪽에서도 네, 이쪽 뒤에도 깃볼 뒤에, 깃볼 뒤에를 예풍혈. 근데 이제 제가 관리 차원에서 저는 이제 옛날에 머리를 다쳐서 제 그 뇌를 가지고 실험을 해봤는데 예풍혈하고 귀 앞에 이 말이 이제 전달해서 들어가는 이 앞에 이제 청궁혈이라 그러는데 요 자리는 이 뇌는 언제 어느 때나 항상 두 개는 항상 하는데 요 예풍혈하고 청궁혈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를 이제 그래서 깃볼 이렇게 귀 앞에 아까는 이제 예풍혈이고 이제 귀 앞에 소리가 들어가는 이 자리 청궁혈 자리를 같이 들어가요.
근데 이제 보너스로 더 도움을 준다 그러면은 보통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귓볼이 뇌라고.
음, 음, 음,
예, 그래서 이렇게 귓볼에 주름이 있거나 어떤 뭐 점이라든가 나타났을 때 그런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지그시 이렇게 만져주면 좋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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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귓볼에 이렇게.
음,
그리고 자, 발을 한번 보여줘봐. 발에서 이제 이렇게 발에 보면은 이렇게 이제 지금 엄지발가락이에요.
음.
엄지발가락에서 밑에 이렇게 도톰하죠. 요 자리가 이렇게 도톰.
예, 예, 여기 도톰해요.
네, 그 자리를 이렇게 붙여주세요.
예. 음,
이쪽 발도 보여줘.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 발가락에서는 이 지금 이렇게 볼록하죠. 요 자리가 볼록해.
음, 음,
뇌에서 우리가 그 호르몬이 이렇게 흘러 내려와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보통은 이제 뇌하수체 이런 그런 관리 목적에서 이제 엄지발가락 밑에를 이렇게 좀 좁쌀로 이렇게 붙여볼 거예요.
음, 음, 음,
그리고 지금 조금 더 두 개만 더 붙여서, 자, 봐봐. 가운데 손가락에서 중지인데 중지에도 손톱 밑에, 손톱 밑에는 이제 우리가 이제 그 뇌 쪽, 뇌에도 후두 쪽, 그쪽을 이렇게 관리할 때 도움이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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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렇게 중지에서 손톱 밑에
몸이 좀 건강해져요?
음.
이렇게 이제 여기까지 붙여봤는데 이제 볼게요. 자, 그러면 발을 왼쪽 발을 한번 들어봐.
안 돼요.
조금이라도 해봐. 이쪽 발.
이제 앉아. 조금 지금 현재 그래서 좀 눈동자가 조금 이마 때문에 조금 올라가는구나. 이마 때문에 눈동자가 좀 흰자가 좀 저게 보이려고 그래.
음, 음. 아, 그래요?
그러니까 검은 눈동자가 조금 위로 올라갔잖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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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올라갔잖아 저렇게. 예. 이건 이마 때문에 그렇단 말이야. 예.
음,
그러면은 지금 이 손을 여기다 대봐봐. 그렇지. 손을 이렇게 해봐봐. 중심 잡기 힘들어.
<laughs>
이야, 지금 엄청 좋잖아. 좀 이쪽 손으로 해봐. 이쪽 손. 아니, 여기 대봐. 아니, 여기. 그렇지. 이렇게. 자, 힘 줘봐. 젖먹던 힘까지 내봐.
이렇게.
젖먹던 힘까지 내봐. 야, 그래도 힘이 좋은 거잖아. 아까는 그냥 이 피리 떨어졌는데, 그지? 어? 지금 그러면 어떤 대화를 나눠야 되냐? 엄마가 좀 대화 좀 시켜봐요.
명빈아, 이거 씨앗 붙이고 나니까 좀 몸이 어떻게 변했다, 어떤 느낌이 든다, 이런 생각 안 들어?
안 들어요.
안 들어? 음.
어떻게 변화된 것도 없는데 해야 돼요?
<laughs> 어쨌든 이거 하니까 좀 달라지잖아.
<laughs> 그러면, 그럼,
이거 해보니까.
네,
그럼.
이거 붙이기 전에는 이게 손가락이 그냥 펴졌는데, 이거 붙이고 나니까 손가락에 힘이 생겨가지고 잘 안 펴지잖아.
아깐,
네, 네,
그치?
힘이 엄청 들어갔잖아. 아까는 그냥 뭐 삐리릭 했는데. 그치?
네,
그리고 금세 그렇게 되면 뭐 하루하루 달라져 가는 거지. 그치?
응,
좀 보시기에 좀 어때요?
지금 정면에서 본 게 아니라 옆에서만 봐가지고 잘 모르겠는데, 붙이고 나니까 뭐 확실히 다른데요.
응. 아니,
힘 쓰는 게.
그럼 힘이 들어가는 게 벌써 심장이 일한다는 거 아니여.
음, 음,
아까 또 심장이 일하는 거 했고, 지금 이제 뇌 쪽으로 이제 심장이 펌핑을 해서 올라가고 그래야 이제 엄마가 한번 해봐봐요.
음, 음, 음.
자, 이쪽 손 줘봐. 이쪽 손 해봐봐. 이거 해봐봐. 힘.
세졌어.
그래, 내가 거짓말로 한 게 아니라니까?
안 돼, 안 돼, 안 돼.
그럼 지금 어디서 그런 힘이 나와? 아까, 그럼,
너 아까 이렇게 안 됐잖아. 해봐, 힘 줘봐.
네,
힘 줘봐.
아까 사무실에선 그냥 뭐,
너 아까 사무실에서 이렇게 펴졌잖아.
그냥 삐리릭이어서.
저쪽에서는.
네, 네.
그치? 응. 이거 붙여서 그래, 이거.
지금,
이거 붙여서?
응.
그럼, 지금 이렇게 해서 지금 벌써 힘이 들어갔다는 건 심장이 일을 했다는 거야.
이게 중요한 거예요? 네,
그리고 뇌에서 지금 여기 신호가 왔다는 거야.
네, 네.
얼마나 좋아. 그럼, 자, 날 봐봐, 이제. 응, 앉아봐, 이제.
선생님을 봐봐, 선생님을.
자, 얘기해봐. 노래해봐. 응, 노래. 아, 날 보고 노래해.
노래해봐,
날 보고.
노래 봐요?
응.
동물의 왕 나는 사자 용감하고 힘이 세.
노래만 해려면 즐겁다.
누구든 내가 나타나면 무서워 도망가네.
자, 봐봐. 자, 요렇게 붙이니까 지금 입술이 좀 왔잖아. 아까 노래할 땐 자꾸 일로 갔는데.
네.
응? 입술이 조금 이렇게 똑바로 됐잖아.
네.
그러니까 나이가 어려서 빠르단 말이야. 응? 지금 여기까지 붙여주려다가 집에서 있을 때나 붙여줘야지. 예를 들어서 그냥 이거 금세 뛸 거예요. 금세 뛸 거예요. 이건 금세 뛸 거예요. 큰 거라. 원래 거기도 붙여줘야 되는데. 자, 노래해봐.
노래?
응.
동물의 왕 나는 사자 용감하고 힘이 세. 누구든 내가 나타나면 무서워 도망가네.
응. 그러니까 지금 입이 지금 바로졌잖아. 이뻐지잖아. 입술이.
응.
응? 이 얼마나 대단한 건지 아니야. 지금 그런 게 지금 삐뚤어지는 걸 지금 잡아주고 지금 심장이 뛰게 해주고. 그잖아. 이거 지금 이게 지금 머리에서 힘이 오는 거야. 이거 지금 심장에서 힘이 오고. 봐봐. 아까 저기서 할 때는 삐리리릭 했는데 지금 봐.
응.
내 지금 이거 모직하면 엄마가 뭐 손을 대고 했냐 아까. 그치?
응.
응. 그러니까 이거를 꾸준히 관리하면은 나날이 달라진단 말이야. 또 너무 여기서 내가 복잡하게 해주면 골치가 아파져. 그래도 그렇게 많이 안 붙여줬단 말이야. 명빈아, 이제 이번에는 우리가 그 자폐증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관리하는 방법을 한번 해봤잖아.
응.
어? 자폐증. 근데 중증은 아니고 경증이라고 그랬어, 엄마가.
응.
응? 그래서 네가 건강해야 되잖아.
응.
그래서 평상시에 씨앗을 가지고 하는 거를 해봤거든.
응.
어. 근데 명빈이가 이제 이걸 집에서 이렇게 해볼 수 있어? 씨앗을 가지고 하는 거를? 씨앗놀이 하면 되잖아. 이렇게 붙이는 거. 씨앗을 가지고 붙이는 거.
이런 거요?
응.
못해요.
왜 못해? 엄마가 도와주면 되지.
응.
그치?
응.
그러니까 외출할 때는 이제 안 보이는 데만 하고 보이는 데는 띄었다가 집에 오면 또 붙이고 잠잘 때도 이렇게 또 붙이고 자면 되지. 그치?
잠잘 때도요?
그러면 잠잘 때도 좋지. 붙이고 자면.
네.
뭐 지금 붙인 게 뭐 아파?
아니요?
하나도 안 아프지?
네.
그런데 뭐 해주면 또 뭐 엄마가 도와줄 건데. 그치?
그럼 계속 붙이는 거예요? 엄마도?
아니, 명빈이가 환자잖아.
왜 엄마는 안 붙여요? 내가 환자니까?
응.
아니 이제 명빈이가 얼른 건강해져가지고 명빈이 꿈이 가수라 그랬잖아.
네.
그러니까 얼른 건강해져가지고 명빈이가 이제 하고 싶은 것도 해야 되잖아. 그렇지?
응.
응. 그러니까 열심히 관리를 해.
네.
알았지?
네.
그러니까 지금 관리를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아. 그치?
응.
명빈이가. 그러니까 열심히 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 있는 거야. 그러니까 명빈이가 노래를 열심히 하고 싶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열심히 해야 되겠지.
네.
우리
아, 이거 혹시 레슨 유치 잘하고 그러면은 엄마가 놀아줄 거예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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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거 잘하고 그러면은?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씨앗을 가지고 열심히 해보자.
응, 응,
그렇지? 그럼 명빈이가 열심히 관리를 해야 돼.
응, 응.
엄마하고 이렇게 놀이 삼아 해. 그래가지고 빨리 빨리 열심히 하면 빨리 좋아지는 거야. 근데 열심히 안 하면 엄마한테 안 한다 그러고 그러면은 뭐 안 좋아지는 거지.
네.
그렇지?
네, 그럼 이것만 하면 되는 거죠?
열심히 관리를 하고 또 이제 집에서도 꾸준히 가만히 있지 말고 운동도 하고 그렇게 해야 돼.
네, 네, 네,
그러면 이제 집에서 운동하는 것도 가르쳐주고 그럴 테니까 그러니까 우리 열심히 관리해보자.
네.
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